헌재에서는 절차적으로 지금 상당히 지금 빨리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사안의 성격상 지금 적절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이제 거기에 반해서 보시면 이제 이재명 대표 역시 헌법재판소에 윤석열 대통령 파면 절차의 신속한 진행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강조하면서 재판을 지연시키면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유죄 추정의 원칙을 강요하면서 신속한 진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법이 누구에게나 공평하다면, 그리고 또 범죄의 진실이 가려지기 전에 선고로 빠져나가려는 것이 아니라면 탄핵 정국에도 재판 지연을 일삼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것인지, 그리고 지난번에 재판 지연에 대해서는 누누이 얘기했기 때문에 잘 알 것입니다. 선거법은 보통 1심 6개월, 항소심 3개월, 상고심 3개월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소송 서류를 받지 않거나 재판을 연기하는 등 재판을 지연시키면서 당초 6개월에 종료되었어야 될 1심이 2년 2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걸린 것입니다. 지금 또 항소심에서도 이재명 대표의 고의적인 재판 지연 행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1심에서는 변호인이 3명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항소심에서 현재까지 단 한 명의 변호인도 선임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두 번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 수령하지 않은 것은 고의적인 재판 지연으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또 대북 송금 사건은 무죄 추정의 원칙에 반한다는 이유로 법관 기피 신청을 제기를 했습니다. 이 재판도 즉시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1심부터 대법원 판단이 나오기까지 약 한 2, 3개월 소요됩니다. 그만큼 재판이 늦춰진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서는 무죄 추정의 원칙을 강조하면서 재판 지연시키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유죄 추정의 원칙을 강요하면서 신속한 재판 진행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내로남불의 전형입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은 헌법재판소의 신속한 탄핵심사 외치기 전에 이재명 대표 재판에 신속한 판결을 외쳤어야 된다고 봅니다. 처장님, 법원행정처가 최근에 이 선거법 강행규정 이 270조 기한에 관한 거 지켜달라 이런 권고문 일선 법원으로 내려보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저는 이 규정이 제대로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는 이 탄핵 심판이 절차대로 제대로 잘 진행되어서 국정 혼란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런 데는 저도 이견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재명 대표의 재판은 지연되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만 신속하게 진행돼야 된다, 이런 얘기는 좀 불공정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소송에 있어서 법정 기한 준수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취지로 우리 대법원장님께서 누누이 말씀하신 바가 있고, 나라가 어려운 시기일수록 법과 원칙에 따라 모든 법관들이 법관의 본분을 잘 지킬 것이라는 믿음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고, 그에 필요한 행정처의 최선의 성원과 지원을 할 것입니다. 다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이제 확인한 바로는 첫 번째는 이제 송달불능으로 송달되지 않았고 현재 적법한 송달 절차가 진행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송달이 안 된 이유가 고의적인 수령 거부잖아요.
뭐 그렇게는 평가하기는 쉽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왜냐 12.
아니, 말씀 곤란하신 건 알겠어요. 답변 곤란하신 건 알겠고, 이제 저는 사람이 뭘 주장할 때는 좀 일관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재명 대표는 1심에서도 일단 유죄를 받았는데도 무죄 추정 원칙 주장하면서 또 왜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내란죄라고 못을 받고 이러냐 이거죠. 그건 맞지 않다는 것이죠.